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네, TOBS 한마음한소리 방송 앵커 최영숙입니다. 네, 우리 해외 동포 여러분들 잘들 계시지요? 네, 모국은 점점 겨울 날씨가 차가워지고 있습니다. 오늘따라 더 춥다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오늘이 2020년 11월 28일 토요일입니다. 여러분들 주말 편안하게 보내시라는 마음을 담아서 오늘 우리 다롱이가 출산 후 벌써 13일째입니다. 13일째인데요. 제가 아직 애들이 눈을 <laughs> 안 떠서 몰랐는데 지금 여러분들 어저께 방송 드리면서 제가 여기 우리 다롱이 텐트하우스 최초로 여러분들 방송 드렸죠. 근데 너무너무 애들이 좋아하거든요. 오늘 주말이라서 또 우리 막둥이 아들이 오늘 집에 왔어요. 집에 왔는데, 야 아들, 우리 한마음한소리 좀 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한번 인사 좀 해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미남이죠? 아직 장가를 안 갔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또 우리 아들은 원래 중사 출신이라서 아주 군복무를 오래도록 했던 우리 막둥이 아들입니다. 그런데 오늘 요 녀석이 행복이가 또 이렇게 아이고 홍아가 오면은 아주 너무너무 좋아하고 있어요. 그런데 오늘은 우리 다롱이가 좀 얘네들이 아홉 마리 우리 강아지들이 너무 젖을 빨아대갖고 좀 젖몸살이 날 것 같아요. 왜? 아유, 아유. 근데 오늘 저는 몰랐는데 이제 우리 막둥이가 이제 아들이 보면서 어머 엄마 눈 떴어. 눈 떴다 그랬더니 만세 녀석이 눈 떴더라고요. 어디 보자. 어디 봐. 어이구 어디 봐. 몸살 났나 보자. 어디 봐봐. 이렇게. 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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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왜? 가만있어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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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가만있어, 가만있어, 보자. 어디 봐봐. 자, 어디 봐. 어디 봐. 어디 봐봐. 어디 봐. 왜? 앵앵거려. 왜? 에. 아이고, 아이고. 엄마한테 가자. 이렇게. 안에다가. 자, 어쩌저쩌저쩌. <laughs> 다롱이 누워있어. 이러면 엄마 이렇게 하자. 엄마 주물러줄게. 아이고, 힘들어갖고 그냥. 이게 제가 계속 그 영상에는 다 못 담지만은 제가 이래갖고 다 이렇게 주물러 줬어요. 이 몸살이 나서 9마리를 건강하게 관리는 잘하고 있는데 얘네들이 지금 잘 자라주고 있어요. 그런데 다 눈 뜬 거는 아니고요. 한두 녀석이 지금 눈을 실눈을 뜨고 있어요. <laughs> 그런 상황이라서 여러분들께 우리 다롱이가 출산 후 벌써 13일째인데 이 건강하게 자라나는 우리 아기 강아지들을 여러분께 방송을 해드립니다. 특히 우리 반려동물 사랑하는 여러분들 제가 이 텐트 하우스 제가 이렇게 만들었잖아요. 근데 이렇게 거실에다 놨을 때 하고 이 텐트를 이용해서 이 하우스를 만들어 주니까 상당히 아이들이 평온해하고 아주 평화로운 상태로다가 끙끙거리는 게 없어요. 없이 너무 이뻐요. 너무 이쁘고, 네, 너무 이뻐요. 한번 보세요. 잘 보이게끔 제가 이렇게 한번 아주 평화로운 자세로 아이들이 지금 한 녀석만 밖에 나왔고요. 이렇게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애들이 다 아주 잘 자고 있어요. 그래서 이게, 참 잘 생각했구나 하고 지금 우리 다롱이가 엄마가 들어가잖아요. 근데 뭐가 틀리냐면 오고고고고고고고고고 오고고고 <laughs> 야, 물지 말고 <laughs> 안 그러면 물어서 나가니까. 요렇게 이 턱을 넘어가는데도 아주 살살 넘어가요. 다롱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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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한번 쳐다봐봐. 엄마 한번 쳐다봐봐. <laughs> 말도 잘 듣지. 근데 이렇게 사실은 이 녀석이 밖에서 키웠잖아요. 밖에서 키웠는데 제가 거실로 추워서 데려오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요. 전혀 불편하지가 않아요. 그리고 화장실에 가고 싶으면은 지가 문 열어달라고 그래요. 문 열어달라고 그래서 너무 이뻐요. 아유, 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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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뭐라 그러는 거야? 뭐라고? 뭐라 그러는 거야? 어? 잘 찍히나 모르겠다. 텐트가 검정색이니까 안이 또 어둡고 그래서 잘 찍힐지 모르겠어요. 자, 여러분들. 아유, 아이, 아이. 자, 어디 봐봐. 아직 눈 안 떴잖아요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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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이렇게 오늘도 여러분들 이제 13일, 아유, 벌써 우리 출산 다롱이가 출산한 지 금세 지나가네요. 금세 지나가는데 금방인 것 같아요. 금방인 것 같고요. 또 오늘 우리 토요일이라고 우리 막둥이 아들이 오고 또 좀 있으면 우리 장남 큰아들도 집에 온다고 토요일이면 또 와서 엄마하고 같이 있어주는 그런 우리 효자 아들입니다. 그래서 제가 안에 한번 잠깐 들어가 볼게요. 짜, 다롱아, 어디 뭐 그랬죠? 어디 좀 보자. 어디 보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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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보자. 어디 보자. 아이고.
네, 눈 떴잖아, 눈 떴잖아.
눈 떴네. 눈 떴어, 눈 떴어.
응.
어머나, 어머나, 눈 떴다. 눈 떴어.
응.
어? 눈 떴어.
이거,
눈 떴네, 정말.
응.
아, 여러분, 얘는 제가 목에 이렇게 십자가가, 이렇게, 눈 떴어. 여기 십자가가 이렇게 목 밑에 십자가가 있어서 제가 이렇게 십자가 있잖아요. <laughs> 십자가가 있어서 제가 여러분, 이 녀석을 갖다 이름을 제가 사랑이라고 줘줬어요. 그리고 또 십자가가 길게 늘어선 애는 제가 믿음이라고 진 거거든요. 근데 어머나, 눈 떴네. <laughs> 눈 떴어요, 눈. 아, 눈 떴어. 사랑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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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하품도 하고. 아이고, 우리 사랑이. 엊그저께는 그렇게 엄마한테 저거 하더니. 아이고, 우리 사랑이가 눈 떴어요. 다 눈 뜬 건 아니에요, 지금요. 다 눈 뜬 건 아니고요. 지금 뭐 젖 먹느냐고 난리들이 났고요. 우리 만세 녀석 어디로 갔지? 만세 자네? 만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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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세. 어디 보자. 어디 보자. 아, 만세 녀석, 만세. 추추추. 어디 만세 보자. 우리 만세. 여러분, 제가 눈 떴네.
만져도 눈 떴네.
만세도 눈 떴네. 어머나, 만세도 눈 떴다.
지금 자다 깨워가지고 놀랐네, 얘는.
여러분 이제 예, 자는 걸 제가 데려와 봤는데요. 이 만세 녀석이 제가 왜 대한민국 만세라 그랬잖아요. 남자아이예요. 수컷인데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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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대, 싫대.
싫대, 싫대.
근데 눈 떴어요. 얘는 손이 <laughs> 이렇게 너무 커요. 만세 부르는데. 여보, 손이 장난 아니지, 손이. 아우, 야, 어머나. 눈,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여러분, 13일이잖아요. 태어난 지 13일인데, 이 녀석들 보통 뭐, 전 처음에는 일주일이면 뜨겠지 했는데, 한 2주 정도 되니까 뜨는 거예요. 그래서, 아, 11월 말일이면 다 뜨겠다, 이런 생각을 했는데, 지금 보니까, 많이 떴네요. 그래서 오늘은, 우리 다롱이의 성장 과정을 여러분들께 지금 잘 9마리가 아무 탈 없이 잘 자라주고 있다는 거, 그리고 여러분들의 성원에 의해서 또 후원해 주신 여러분들 뭐 사료값 보내주시고 또 뭐 아예 또 캔 같은 거 이런 것들 많이 사라고 해서 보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여러분들 잘 키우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우리 막둥이 아들과 함께 우리 한마음한소리 방송 여러분들께 우리 다롱이 텐트하우스 거실에서 이렇게 잘 아이디어 해서 만든 우리 다롱이 하우스에서 여러분들께 방송을 드렸습니다. 네, 인사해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원래 말수가 없어요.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들 TOBS 한마음한소리 방송 앵커 최영숙이었습니다. 여러분 좋아요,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늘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같이 인사하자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이고, 야, 왜 이렇게 다 파고 들어가? 엄마 눈 다 떴네?
더워? 네.